다리오 왕 제2년 아홉째 달 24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는 제사장에게 율법에 대하여 물어 이르기를 사람이 옷자락에 거룩한 고기를 쌌는데 그 옷자락이 만일 떡에나 국에나 포도주에나 기름에나 다른 음식물에 닿았으면 그것이 성물이 되겠느냐 하라.
학개가 물음에 제사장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아니니라.
하는지라. 학개가 이르되
시체를 만져서 부정하여진 자가 만일 그것들 가운데 하나를 만지면 그것이 부정하겠느냐?
하니 제사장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부정하리라.
하더라. 이에 학개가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내 앞에서 이 백성이 그러하고 이 나라가 그러하고 그들의 손의 모든 일도 그러하고 그들이 거기에서 드리는 것도 부정하니라. 이제 원하건대 너희는 오늘부터 이전 곧 여호와의 전에 돌이 돌 위에 놓이지 아니하였던 때를 기억하라. 그때에는 20고루 곡식 더미에 이른즉 10고루뿐이었고 포도즙 틀에 50고루를 기르러 이른즉 20고루뿐이었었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희 손으로 지은 모든 일에 곡식을 마르게 하는 재앙과 깜부기 재앙과 우박으로 쳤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이키지 아니하였느니라. 너희는 오늘 이 전을 기억하라. 아홉째 달 24일 곧 여호와의 성전 지대를 쌓던 날부터 기억하여 보라. 곡식 종자가 아직도 창고에 있느냐? 포도나무, 무화과나무, 석류나무, 감람나무에 열매가 맺지 못하였느니라. 그러나 오늘부터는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리라.
그달 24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다시 학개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유다 총독 스룹바벨에게 말하여 이르라. 내가 하늘과 땅을 진동시킬 것이요 여러 왕국들의 보좌를 엎을 것이요 여러 나라의 세력을 멸할 것이요 그 병거들과 그 탄자를 엎드러뜨리리니 말과 그 탄자가 각각 그의 동료의 칼에 엎드러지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스알디엘의 아들 내 종 스룹바벨아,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너를 세우고 너를 인장으로 삼으리니 이는 내가 너를 택하였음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니라.
네, 우리 교회의 영상을 찍은 것을 드론으로 찍은 영상입니다. 저도 우리 교회가 이렇게 넓은 캠퍼스와 좋은 캠퍼스를 가지고 있는지 오늘 처음 이렇게 보게 되었습니다. 제가 듣기로는 2002년도에 우리 교회가 건축을 시작하게 되었고 2003년도에 건축을 완성한 것으로 그렇게 들었습니다. 그 덕분에 참 저희들은 이렇게 좋은 예배 공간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 전에 많은 우리 성도님들의 헌신과 희생과 또 그런 어떤 물질적인 헌신까지도 다 포함되어서 저희들이 이렇게 좋은 곳에서 좋은 공간, 예배당 공간 속에서 예배를 드리게 되는 것이죠. 바빌론을 무너뜨리고 난 뒤에 페르시아를 창건한 고레스 왕이 있습니다. 그 고레스 왕은 하나의 칙령을 내리게 됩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정말 참 신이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위해서 유다의 백성들은 예루살렘으로 가서 성전을 지으라라고 그렇게 칙령을 내립니다. 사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의 마음속에 품고 있었던 하나의 꿈과 같은 이야기였죠. 그런데 그것을 이방의 왕인 고레스 왕이 그 꿈을 이루어주게 된 겁니다. 이 모습을 보면서 아마 그들은 어안이 벙벙했을 것입니다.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그 일하심은 정말 신묘막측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세계의 주관자이시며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의 그 모습을 여전히 여실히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모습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칙령에 따라서 이스라엘의 포로에 있던 유대인들은 이제 이스라엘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가장 먼저 한 일은 성전을 건축하는 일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레스 왕의 칙령에 따라서 돌아왔던 사람들의 숫자가 약 5만 명 정도 됩니다. 그런데 학자들에 의하면은 그 숫자는 바벨론에 머물렀던 사람들의 유대인들의 10%에서 30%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죠. 아마 그들 중에서도 그곳에 머무르고 싶었던 사람들이 더 많았었을 겁니다. 그렇게 결단하며 돌아왔던 5만 명. 그들은 돌아오자마자 얼마 되지 않아서 이제 성전을 건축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성전 건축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갑작스럽게 방해가 생깁니다. 포로로 가지 못했고 그 자리에 머물러 있었던 사람들의 방해들도 있었고 그 속에서 정치적인 혹은 자기네 힘을 유지하기 위한 위정자들의 방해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게 되니까 그들은 이제는 삶의 방향으로 눈을 돌렸습니다. 아마 그들은 자신들의 삶의 터전을 일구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게 되었던 것이죠.
당시의 상황에 대해서 에스라 4장 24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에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성전 공사가 바사왕 다리오 제2년까지 중단되니라. 성전이 건축 시작한 것은 주전 536년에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바사왕 다리오 제2년은 주전 520년을 의미합니다. 약 16년 동안 성전 건축이 중단되었던 것이죠. 당시의 유대인들의 영적인 상태를 보여주는 장면들이 나타나는 본문들이 오늘 본문 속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학개는 제사장들에게 이런 질문을 합니다. 거룩한 고기를 싼 옷자락에 만일 국이나 포도주가 묻었다면 이것이 거룩한 것이냐, 거룩하지 않는 것이냐. 시체를 만져서 부정한 사람들이 있는데 그 부정한 사람이 성물을 만지면 이것이 부정한 것이냐, 부정하지 않는 것이냐라는 질문을 하게 됩니다. 그 질문에 당연히 제사장들은 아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부정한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때 학개는 단호하게 말합니다. 오늘 그 말씀이 14절의 말씀입니다. 이에 학개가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내 앞에서 이 백성이 이러하고 이 나라가 그러하고 그들의 손의 모든 일도 그러하고 그들이 거기에서 드리는 것도 부정하니라. 성전 건축을 위해 귀환한 백성들이지만은 그들의 성전 건축에 방해를 받게 되니까 그들의 마음은 성전 건축에 있는 것보다 오히려 삶의 방향으로 돌려버렸던 겁니다. 그래서 예배의 드림도 형식적이 되었고 제물을 드림 또한 형식적이 되었던 것이죠. 12절과 13절에 나타나는 이 말씀을 보면은 여기에는 신학적으로 우리에게 주는 귀한 교훈이 있습니다. 거룩함은 전파되지 않는 반면에 악한 것은 잘 퍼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요즘 우리가 이렇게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는 것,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그렇게 이렇게 예배를 드립니다. 그런데 이 코로나 바이러스, 이것은 참으로 전파가 잘 됩니다. 그런데 백신은 그렇지 않죠. 백신은 우리가 꼭 맞아야만이 그렇게 우리가 병에서 치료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거룩한 성물이 쌓여있던 보자기에 국이나 포도주가 닿았을 때에 오히려 이 거룩한 성물로 인해서 포도주와 이 국이 거룩하게 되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반면에 오히려 이 시체를 만졌던 부정한 손으로 성물을 만지게 되는 경우는 그 성물이 부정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죄의 습성이기도 합니다. 나쁜 것은 계속해서 번져나가고 퍼져나가게 마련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마음을 새롭게 하고 돌아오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바로 복을 받는 비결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성전 건축 이전의 상황과 성전 건축 이후의 상황이 어떻게 변화되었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16절과 17절을 통해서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때에 20고르 곡식 더미에 이른즉 10고르 뿐이었고 포도주 틀에 50고르를 기르러 이른즉 20고르 뿐이었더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나 내가 너희 손으로 지은 모든 일에 곡식을 마르게 하는 재앙과 깜부기 재앙과 우박으로 쳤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이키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때에 내 뜻으로 하면은 잘 될 줄로 알았던 그때를 의미합니다. 그러나 결과는 아니었습니다. 20고르의 곡식을 원했지만 10고르밖에 타작으로 건지지 못했습니다. 50고르의 포도주를 기대하면서 포도를 집어넣었지만은 20고르밖에 받지 못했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농사를 열심히 지었습니다. 가을 거지를 기대하면서 지었는데에 자연재해로 인해서, 우박으로 인해서, 가뭄으로 인해서 온전하게 수확을 할 수 없는 그런 때를 경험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때를 기억해 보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성전 지대를 쌓게 되었던 그때는 이전에 그런 어려움이 있었지만은 이제부터는, 오늘부터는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리라 라고 하나님께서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성전을 반드시 지어야 복을 받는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이 성전 건축이라는 이 메타포는 바로 하나님을 우선시하느냐 그렇지 않느냐라고 하는 것에 달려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우선순위로 삼는 삶, 하나님 퍼스트의 삶을 사느냐 그렇지 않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잠들어 있는 이스라엘의 영혼들을 깨워주신 겁니다. 삶의 어려움을 주셨습니다. 그렇게 깨닫게 하고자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러니 더 큰 어려움을 주셨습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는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그들의 영혼을 다시 한번 깨우는 계시의 말씀을 그들에게 허락하셨던 겁니다. 우리의 경우는 어떻습니까? 우리도 똑같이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은 하나님은 잠시 머물러 계시고 내가 먼저 내 인생을 핸들링 해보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생각하는 경우들이 있을 겁니다. 아니, 정말 내가 생각은 그렇게 하지 않을 겁니다. 그런데 나의 삶의 모습은 그렇게 나타나기도 합니다. 하나님, 제가 좀 돈 좀 벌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 가겠습니다.
하나님, 지금 저는 공부가 정말 필요합니다. 제가 공부를 해서 좋은 대학을 간 다음에 하나님께 더 열심히 나오겠습니다. 하나님, 저는 지금 연애가 급하고 결혼이 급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결혼한 다음에 하나님께 정말 좋은 가정을 이루어서 하나님께 열심히 섬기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이것 좀 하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 나오겠습니다. 혹시 이런 마음으로 신앙생활을 하지는 않으셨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것은 그 어느 것보다도 하나님이 우선순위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합니다. 복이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니라 내게로 돌아올 때에 그 복이 바로 나아간다. 그러면서 과거의 삶과 현재 이루어질 삶을 비교해 주신 겁니다. 하늘에는 제트기류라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아틀란타에서 한국으로 비행기를 타고 갈 때는 2시간 정도 더 걸립니다. 그런데 서울에서 이 아틀란타로 비행기를 타고 올 때는 2시간 정도 그 속도가, 이 시간이 줄어듭니다. 그 영향은 바로 제트기류 때문에 그렇습니다. 뒤에서 밀어주는 바람 때문에 그런 것이죠. 맞바람을 타고 갔었을 때는 같은 거리임에도 불구하고 더 많은 시간과 노력이 걸리지만은, 그러나 제트기를 타고 왔었을 때는 동일한 힘보다 더 적은 힘으로도 더 빠른 시간에 도착할 수 있는 겁니다. 내 힘으로 노를 저어보면은 참으로 힘들고 어렵지만은, 그러나 뒤에서 불어주는 바람이 있었을 때에 그 노를 저었을 때는 순풍에 돛을 차는 것처럼 그 배는 잘 나아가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곡식 종자가 아직도 창고에 있느냐? 포도나무, 무화과나무, 송용나무, 감람나무의 열매가 맺지 못하였으나 그러나 오늘부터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리라. 하나님께 돌아선 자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약속이고 축복된 말씀입니다. 복을 받는 비결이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조류에 우리를 올리는 겁니다. 사랑하는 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세상이란 넓은 바다에서 배를 저으며 나아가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은 여러 가지의 풍랑이 부딪히기도 합니다. 내가 노를 젓고 싶은 유혹도 많이 생깁니다. 그러나 그 조류 위에, 하나님이 흐르는 그 조류 위에 우리를 올려놓았을 때, 때로는 그것이 힘겹고 내가 내 원대로 가지 못하는 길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예비하시고 인도하시리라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길을 예비하여 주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 따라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참으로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시간조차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을 깨닫게 하여 주옵시며 불평과 불만하기보다는 감사함으로 이 시간을 보내는 저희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힘겨운 시간을 보내는 자들에게는 위로하여 주시옵시며 어려운 자들에게는 하나님 새 힘을 더하여 주셔서 돌파구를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무엇보다도 이 시간 속에서 저희들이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굳건한 믿음을 갖는 저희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 힘으로 노를 저어 나아가기보다는 하나님이 주셨던 그 놀라운 그 제트기류에 우리의 몸을 싣고 우리의 인생을 싣고 나아가는 연합의 모든 성도들 되도록 하나님 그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